경남 지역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총파업에 나서면서 아이들의 급식에 차질이 발생했습니다. 이웃의 무관심으로 발생하는 사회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창원시는 웃찾사 릴레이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가 민선 6기에 제시한 공약사항 중 88%를 완료하거나 추진 중에 있습니다. 거제시는 29일 권민호 거제시장 주재로 민선 6기 공약사업 추진 상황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지난 21일 예고한 경남 지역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총파업이 현실이 됐습니다. 이로 인해 중단된 학교 급식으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에게 돌아왔는데요. 학부모들의 부담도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1일 경남 지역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비정규직 철폐를 요구하며 29일과 30일 양일간 파업에 돌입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그 후 29일 경남도 교육청 앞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경남지부는 총파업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결의대회에는 3천여 명의 경남 지역 학비 노조들이 참여해 학교 비정규직 제로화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네, 저희는 10년을 일하면 정규직 임금에 동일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보면 호봉 체계가 되어 있는 정규직에 비해서 10년을 일하면 50% 이하로 임금이 떨어지게 됩니다. 20년이 지나면 40%, 30년이 지나면 33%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임금 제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바꿔내기 위해서는 이런 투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들은 도교육청 앞 두 개 차로를 점령하며 요구의 목소리를 높였고 이번 파업이 끝이 아님을 밝혔습니다. 30일 정년 퇴임을 앞둔 노동자들도 참여해 목소리를 함께하며 이제껏 서러움을 이 자리에서야 토로합니다.
옛날에 생각해서는 너무나 참 많이 좋아지고 이런데 그래도 아직까지 차별이 너무 크니까 진짜 너무나 마음 아프고 참 앞으로는 더욱더 더 나아지가지고 참 좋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날 학교 급식 종사자들이 파업에 돌입하면서 당장 우리 아이들의 급식에 차질이 생겨버렸습니다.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은 지난 21일 노동자들의 파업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의 급식에는 차질이 없도록 대체 방안 마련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그 후 29일 파업이 현실이 되자 방안을 마련한다고 하더라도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도내 1,026곳의 학교 중 270곳의 급식 종사자들이 파업에 참여하면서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에게 돌아갔습니다. 270곳의 학교 중 29일과 30일 양일간 136곳은 빵과 우유로 대처키로 하고 83곳은 도시락 지참, 단축 수업 33곳, 과일 등 간편식으로 대체한 곳은 18곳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일일 3식을 하는 고등학생들의 경우에는 중식은 도시락이나 빵과 우유로 대처하고 아침과 저녁은 외부 식당을 이용키로 했습니다. 어른들 간의 이해관계가 얽히면서 정작 피해를 보는 장본인은 우리 아이들이 됐습니다. 두 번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서로 간의 이해와 타협으로 하루빨리 이번 사태에 종지부를 찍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홀몸 노인 고독사와 무연고자 사망 등 이웃의 무관심으로 발생하는 사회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창원에서는 안녕하세요 혹은 반갑습니다란 인사를 통해 이웃과 안부를 묻고 정을 나누는 인사 나눔 문화 조성 캠페인이 한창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시 마산합포구 불종거리, 현수막과 피켓을 든 자원봉사자들이 시민들을 향해 반갑게 인사합니다. 일부 시민들은 당황해하며 피해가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시민들이 더운 날씨에 고생하는 봉사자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봉사자들은 내가 먼저 건넨 인사가 이웃 간의 벽을 허무는 계기가 된다고 말합니다.
인사 나눔으로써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남에게 인사하면은 상대방이 기분이 좋지 않더라도 웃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될 거라 생각하고 이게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창원에서는 16명이 고독사한 채 발견됐고 올해도 8명이 고독사하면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시는 이와 같은 문제의 이유를 이웃 간의 소통 부족으로 보고 인사 나눔 문화 조성이라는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홀로 사시는 어른들이 고독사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제일 문제는 고독사가 발생한 것을 일주일이 지나도 모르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다 이웃 간의 인사 나눔이 제대로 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사 나눔의 시작이 고독사 등 사회 문제 예방을 위해서였지만 시는 인사 나눔 문화를 시 전체로 확산시켜 인사로 밝아진 도시, 인사를 잘하는 도시 창원을 만들 계획입니다. 각박한 사회 속에서 인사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이웃에게 인사를 건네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가 민선 6기에 제시한 공약사항 75건 중 88%를 완료했거나 정상 추진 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홍 전 지사는 사퇴 전까지 경남의 신산업지도 구축을 집중해왔으며 항공산업과 나노융합, 해양플랜트 세계 국가산업단지 조성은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으며 창원 국가산단 구조 고도화 사업과 항노화 산업 육성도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여성과 아동이 안전한 귀갓길 조성과 청렴한 경남도 만들기, 청년 일자리 확보, 저소득층 노인 시력 찾아주기 사업 등을 계속해 추진 중에 있어 대선 출마를 위해 중도 사퇴한 홍 전 지사의 공약 이행률이 비교적 양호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29일 권민호 거제시장 주재로 시청 중회의실에서 민선 6기 공약사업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공약사업별로 세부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문제점과 대책을 논의해 차질 없는 사업 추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해양플랜트 산업지원센터와 학동 케이블카, 고현항 항만 재개발 등 거제 지역 공약사업을 임기 말까지 달성하기 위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이날 권민호 시장은 시민과 약속한 정책들을 실현할 수 있도록 공직사회가 앞장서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가 사퇴한 후 창원 마산 야구장과 창원 국제사격장 리빌딩 공사에 도비가 확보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사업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창원시가 오는 2018년 완공을 목표로 마산종합운동장을 철거하고 새 야구장을 짓는 건립공사에 계획된 도비 200억 원 역시 현재 도의원들이 접촉 중인 데다 공감대 형성으로 도비 지원을 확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 역시 지난 5월 후보 시절 창원 마산 야구장 건립에 필요한 도비 지원을 약속한 바 있어 무난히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며 창원 국제사격장 리빌딩 공사로 도비 30억 원이 편성돼 차질 없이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제시의 최대 전통시장인 고현종합시장이 문화관광형 특화시장으로 탈바꿈하기 위한 시동을 걸며 지난 28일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고현종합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은 전통시장과 지역 고유자원 연계를 통해 문화와 관광이 어우러진 특화시장 육성을 목적으로 올해부터 2019년까지 18억 원을 들여 진행됩니다. 또한 이번 선포식과 함께 한마당 잔치가 개최돼 풍물놀이와 초청가수 공연, 버스킹 공연들이 마련돼 시장을 찾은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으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있는 시장이란 부제로 유치원생 장보기 및 사생대회도 개최돼 성황을 이뤘습니다.
마산 YMCA가 운영하는 책을 읽어주는 문화봉사단 달보들의 발대식이 29일 마산 YMCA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박연민 이사장과 이윤기 사무총장을 비롯해 조우선 경남도 의원과 김종대 창원시 의원이 참석해 발대식을 축하했으며 봉사자들의 공연과 임명장 수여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날 발대식을 가진 봉사자들은 오는 10월 말까지 관내 지역 아동센터와 노인 요양시설, 장애인시설 등 독서 문화 소외계층을 방문해 양질의 독서 환경을 제공하며 책 읽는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제문화재단은 지난 28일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제3회 옥포 수변공원 문화가 있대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거제 화합축제를 주제로 면동지역 상관없이 모든 시민이 화합하고 하나가 되는 기회의 장이 마련됐으며 또한 옥포 수변가요제를 통해 꿈과 끼를 발산할 수 있는 무대가 제공되면서 지역민이 함께하는 문화예술 활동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 진행되는 문화가 있대의 행사는 옥포 수변공원에서 다양한 체험 행사와 공연을 통해 지역 상권도 살리고 지역민의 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코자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의 지자체 공모 친환경 종어 육성 및 보급 사업에 고성군이 최종 선정돼 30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습니다. 군은 이번 선정으로 2019년까지 송악리 일원의 친환경 양식 기반을 구축하고 전략적 종어 40종을 육성해 보급하는 등 지역 일자리 창출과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통영경찰서는 이륜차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오는 8월 25일까지 2개월간 이륜차 법규 위반 행위에 대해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이번 단속에서 이륜차 주요 위반 행위인 인도주행과 신호 위반, 안전모 미착용 등을 단속하고 각종 배달업소를 방문해 사고 예방을 위한 홍보를 함께 진행해 이륜차 사망 사고를 예방할 방침입니다. 창원시가 체계적인 관리 운영을 위해 해양 드라마 세트장의 문화공원 지정을 추진합니다. 시는 7월 중 창원시의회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상정할 계획으로 해양 드라마 세트장 등의 문화공원이 결정되면 휴식과 문화, 교육 공간의 효율적 관리 확충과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오는 7월부터 버스 정류장 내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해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이에 버스 정류장 10m 이내 주정차된 차량에 대해서는 정차를 하더라도 사전 예고나 문자 알림 없이 단속 즉시 과태료를 부과 조치해 안전한 버스 운행 환경을 만들 계획입니다. 고성읍 주민자치센터는 오는 7월 8일 오전 9시 30분부터 고성읍 사무소 앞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옥수수 따기 체험 행사를 실시합니다. 행사는 관내 6세에서 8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옥수수 따기 체험 및 시식이 진행될 예정이며 참가 신청 접수는 당일 현장에서만 가능합니다. 창원시 도시재생지원센터는 다음 달 1일 창원시민의 날을 기념해 마산합포구 창동과 오동동에 설치된 느린 우체통을 통한 나와의 약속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체중 감량과 성적 향상 등 개인의 소망을 엽서에 적어 우체통에 넣으면 한 달이나 1년 후 소망 달성 내용을 증명하면 소정의 상품을 지급할 방침입니다. 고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29일 다목적실에서 다문화가정 시어머니 생신상 차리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결혼 이민 여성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에코백을 함께 만들며 친밀감을 나누는 시간을 시작으로 생신상을 나누며 가족 간 화합을 도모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사업비 1,500만 원을 투입해 진북면 예곡리 국화하우스 인근 배수로 정비공사를 마쳤습니다. 이번 공사에서는 사업 대상지 인근 6개소에 배수관을 확장 매설해 장마철 집중호우 시에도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26일부터 28일까지 전문적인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인학대 예방 및 친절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통영시 관내 노인 요양시설과 양로시설 등의 시설장 및 종사자를 대상으로 불만족 고객관리, 전화 대응법 등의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거제시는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 확산 방지를 위해 29일부터 이틀간 240헥타르 면적의 3차 항공방제를 실시합니다. 이번 방제는 오전 6시부터 11시까지 이루어지며 거제시는 가급적 당일 산림 내 출입을 삼가고 약제 살폐 후 솔잎 산나물 채취 등을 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고성군에 소재한 해주 에비너스 주식회사 대표 문대수 씨와 주식회사 해주 대표 강수범 씨는 29일 고성군청을 방문해 사단법인 고성군 교육발전위원회 교육발전기금을 각각 1,000만 원씩 기탁했습니다. 친구 관계인 두 기탁자는 이날 기탁식에서 고성의 인재 육성을 위해 친구와 함께 참여하게 돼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자산동 120 생활민원봉사대는 29일 올해 세 번째 사랑의 집수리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활동에서는 홀로 사는 기초생활수급 노인 세대를 찾아 오래된 벽지를 교체하고 장마 피해를 막고자 천장을 수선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통영시 보건소는 지난 28일 시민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제72회 건강보건의 날을 맞아 양치질 습관 형성을 위한 어린이 인형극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춘 이날 인형극을 통해 아이들에게 치아의 중요성과 구강질환 예방법, 양치질 방법 등을 알리는 알찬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거제시 타포권역 지역활성화센터가 지난 27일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지역활성화센터는 438제곱미터 규모로 사무실과 식당 4개의 객실을 갖췄으며 이달까지 지역민 역량 강화 등 소프트웨어 사업을 마무리해 지역민의 소통 공간과 농어촌 체험 도시민 유치 등의 역할을 하게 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